안녕하세요. 돈이돈이 TV의 Criminology Dr Yang 인사 올리겠습니다. 돈이돈이 TV는 주된 방송은 범죄의 원인과 대책이라는 분야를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묻지마 살인, 성범죄와 같은 강력범죄의 원인과 이유, 데이트폭력, 스토커 같은 범죄에 대한 대책을 이야기해보고 범죄를 저지르면 어떤 처벌을 받는지와 같은 내용을 자칭 Criminology 닥터 앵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진짜 필 받으면 요즘 이슈가 되는 사건 현장에 가서 직접 체험해보고 진실을 파헤쳐 구독자분들에게 샅샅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게스트를 초대해서 crime 이슈에 대해서 진실 공방 토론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 범죄에 대해서 따분한 면도 있지 아니한 부분이 있어서 요즘 이 정서나 육체적으로 많이 지쳐있는 저와 같은 독자님들을 위해서 가끔씩 힐링 동영상을 영상에 담아서 인간의 정신적, 신체적 상태가 회복될 수 있도록, 치유가 될 수 있도록 자연을 벗삼아 있는 그대로의 영상도 담아 올리겠습니다. 산과 들로 나가서 이 비 오는 소리, 개구리 오는 소리, 낙엽 떨어지는 소리, 바람 부는 소리, 눈 내리는 소리와 같은 영상을 실제로 제가 현장에 가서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타고 쓰고 영상을 찍는 것은 제 방송을 보는 구독자께서 제가 얼굴을 보여드리면 화내실 정도로 제가 못생겼기 때문에 화를 쓰는 것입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제 소개는 이것으로 하고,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첫 번째 올릴 영상은 살인에는 이유가 있을까입니다. 구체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데는 이유가 있을까라는 주제로 해서 이 Criminology 닥터 앵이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